은퇴 준비를 위해서는 이제 삼억이라는 자금과 이제 십 년이라는 기간 두 가지를 항상 좀 준비하시라라는 조언을 드리고 있고요. 사실 이제 사공오공 세대라고 하더라도 투자가 이제 결코 좀 저는 늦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다만 사공오공이라고 하면은 나스닥 이런 기술주 투자를 하면서 크게 수익률을 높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최근 이제 삼월, 사월 증시가 크게 하락했던 것처럼 자산을 어느 순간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위험 요소도 항상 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사공오공 세대에서는 투자 수익률보다는 조금 더 안정성에 무게를 두는 투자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처음 시드로 일억을 모으면 어떤 변화가 생기나요?
저도 이제 적립식으로 일억 모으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많은 분들께 좀 강조를 드리는데, 어 사실 일억 모으기 전까지는 어 이걸 어떤 주식을 사느냐, 뭐 예금을 하든지 뭐 적금을 하든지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투자 시드가 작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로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더 높은 수익률을 얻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한 달 소비를 줄여서 십 퍼센트 더 저축을 하는 게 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률보다는 더 훨씬 큰 금액이 되기 때문에 일억 모으기 전까지는 오히려 사실은 저축을 통해서 꾸준히 어 모을 수 있는 자산을 증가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일억 모으기가 되면은 가장 좀 강조드리는 게, 투자금이 이제 시드가 커지다 보니까 일억 모으기만으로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이제 뭐 작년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고 이십삼 년도에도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뭐 일억 모으기만 하더라도 이제 매년 이천만 원씩 자산이 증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그 금액으로 이제 나스닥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뭐 이십삼 년도에 뭐 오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고 뭐 이십사 년도에도 삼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이 년 수익만으로도 사실은 투자 원금이 거의 다 이제 만들어진 그런 이제 투자 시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싶을 때는 꾸준히 좀 약간 일억 모으기라는 좀 큰 목표 하나를 정해서 먼저 이, 이 저축을 통해서 이제 자산을 만들고 그 이후에 투자를 하는 걸 좀 가장 좀 추천드립니다.
만약 처음 일억을 모은 시기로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굴리실 건가요?
제가 이제 과거로 간다라고 하면 사실 예전에는 이제 꾸준히 예금으로 해서 자산을 모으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 때는 이제 이런 미국 주식 직투가 좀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펀드 개념으로 해서 투자를 꾸준히 이어갔었는데요. 그러면서도 사실 이제 뭐 예금 칠십 퍼센트, 이제 펀드 삼십 퍼센트 정도 투자 비중을 조금 조절하면서 예금의 비중을 높여서 투자를 했던 게 있었습니다. 이랬던 이유가 보통 이제 투자금을 잃기 싫어가지고 좀 안전하게 하고자 위험자산은 투자 비중을 줄여서 투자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오히려 이제 지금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가장 안전한 미국 지수 투자를 통해서 칠십 퍼센트를 투자를 하고 오히려 이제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정도 들고 가면서 예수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렇게 칠 대 삼 비율로 오히려 에스앤피 오백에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배당금만으로 평생 먹고 살려면 얼마를 모아야 할까요?
올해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뭐 이런 covered call 상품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나오면서 뭐 십 퍼센트 이상 배당을 주는 이런 상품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자산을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삼억 정도 투자를 하면은 연 삼천만 원 정도 이제 배당금이 나오게 되는데, 어 사실 이런 covered call을 활용을 해서 배당금을 받는 것보다 그냥 사실은 이런 에스앤피 오백, 뭐 에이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사서 내가 매년 뭐 삼백만 원 정도씩 매도를 해서 생활비로 활용을 하는 게 사실은 토탈 리턴, 전체 수익률에서는 covered call보다 훨씬 더 좋게 나오는 게 일반적인 인출률인데요. 그런 게 이제 미국에서는 가장 이제 잘 활용되고 있는 게 이제 사 퍼센트 인출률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이제 인출률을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런 배당금, 꼭 굳이 이제 배당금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에스앤피 오백에 한 오억 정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칠 퍼센트 인출률 적용을 하면은 연 삼천오백만 원 정도씩 이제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매월 한 삼백만 원 정도씩 이제 꾸준히 인출하면서도 자산은 줄지 않고 좀 늘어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금액이 보통 이제 오억 정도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아, 오억이 이제 너무 큰 금액이고, 어, 좀, 좀 약간 터무니없는 큰 금액처럼 느껴져서 좀 쉽게 포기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이제 기간을 조금 더 이제 길게 가져가서 지금 당장 은퇴를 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 시드가 필요하지만, 오히려 이제 십 년 뒤를 본다라고 하면 한 이억 정도만 투자하더라도 그런 시드는 만들어질 수 있어서, 그래서 내가 지금 투자할 수 있는 시드와 내가 앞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좀 길게 본다라고 하면 뭐 이억이라는 자산과 이제 십 년이라는 투자 기간, 그리고 이제 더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뭐 한 육천만 원이라는 자산, 그리고 한 이십 년이라는 투자 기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은 꼭 굳이 내가 지금 당장 오억이 아니라 더 작은 자산만으로도 좀 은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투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보다 국내 증시나 부동산이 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미국 주식의 매력이 아직 있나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미국 지수의 수익률을 이기는 투자 상품들은 항상 존재해 왔습니다. 그리고 특정 기간만 잘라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것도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좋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던 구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뭐 리얼티 인컴 같은 이런 리츠 배당주도 특정 구간에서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좋은 수익률을 가졌던 이제 기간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특정 기간이 아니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 평생 투자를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짧은 기간보다는 이제 십 년, 이십 년 지속적으로 꾸준한 수익률이 발생을 할 수 있냐라고 좀 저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단기적으로는 수익률이 좀 좋게 나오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제 트럼프가 다시 이제 방위비 뭐 협상을 다시 진행을 하고 이제 칠월로 연기했던 이제 관세 협상을 다시 진행을 하면은 조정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사실 증시라는 게 기업 실적을 베이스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한국 주식이 지금 최근에는 기업의 이제 성장보다는 정책 변화 이런 걸로 해서 모멘텀적으로 그냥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는 거여서 사실 건강한 좀 주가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어쩌면은 어 지금이 단기 고점일 수도 있는 위험한 자리라고 좀 보고 있어서 저는 이제 국내 주식이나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 주식을 조금 더 이제 선호하고 그쪽으로만 투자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임기 중에 투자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트럼프 정권에서 가장 좀 어 위험한 게 이제 변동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어 모든 뭐 이런 주식 전문가나 이제 이런 월가에서도 예측 못한 뭐 이런 의사결정 그런 것들이라고 봐서 사실 지난 뭐 트럼프 일기 정부 때도 마찬가지고 어 그때도 이제 뭐 중국이랑 이제 이 무역 전쟁 시작을 하면서 주가가 출렁이었던 구간이 있는데 어 당시에도 어 예측을 못했던 상황이 발생을 해서 주가가 흔들렸지만 끝내 다 이제 회복을 하고 전고점을 경신을 했죠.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가장 싫어하는 게 변동성이라는 부분이고 예측 불가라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증시에서는 뭐 변동성 해소, 그래서 이제 이 특정 이제 악재가 해소됐을 때 어 주가가 가장 이제 크게 이제 반등하는 사례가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도 뭐 이런 트럼프 이기 정부의 뭐 정책 같은 거를 좀 예측은 하기는 어렵지만 조금 더 이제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이런 미국의 이제 금리 인하도 이제 예정돼 있는 수순으로 좀 진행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란 이스라엘 종전이나 그리고 조금 더 이제 희망회로를 돌린다고 하면 뭐 러시아 종전 같은 것도 함께 예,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 사실은 증시가 한 번 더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좀 좋은 이런 기회가 좀 남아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어, 개인적으로는 좀 하반기 증시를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환율 상황에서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환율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이제 국가의 경쟁력 그리고 이제 타 국가와 이제 상대적인 부분으로 이제 변동이 되는 거라서 개인 투자자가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사실 원달러 환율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꾸준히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는 좀 분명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의 성장성보다는 미국이라는 나라의 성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미국 국가의 경쟁력이 한국 국가의 경쟁력보다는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지금 이제 단기적인 고점을 찍고 좀 많이 조정을 받긴 했지만 앞으로도 환율이 이제 더 떨어지기보다는 한 지금 정도에 횡보하거나 다시 이제 오를 수 있는 이런 많은 요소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꼭 굳이 저는 이제 환율을 예측을 하고 환율이 높다 낮다를 판단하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냥 미국 증시, 지금 이제 미국 증시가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냐만 보고 그냥 의사 판단을 하는 게 조금 더 어, 현명하다라고 보, 보고 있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환율은 조금 무시하고 미국 증시만 보고 투자 판단을 좀 하는 편입니다.
많은 분이 걱정하시는 은퇴에 필요한 자금은 얼마인가요?
항상 이제 투- 은퇴 준비를 위해서는 이제 삼억이라는 자금과 이제 십 년이라는 기간 두 가지를 항상 좀 준비하시라라는 좀 예, 조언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삼억이라는 자산을 이제 사실 어떤 이제 지수 투자를 하셔도 십 년이면 충분한 은퇴 자금을 만들 수 있는 이제 투자 시드와 기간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항상 좀 확보하고 이제 은퇴를 하시라는 게 가장 저는 이제 투자 은퇴 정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뒤늦게 투자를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사공오공 세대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앞으로 뭐 십 년만 살 것도 아니고 이제 평생 우리는 이제 투자를 이어가야지 자산이 이제 마르지 않고 이제 꾸준히 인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사공오공 세대라고 하더라도 어 투자가 이제 결코 좀 저는 늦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사공오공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스닥 이런 기술주 투자를 하면서 크게 수익률을 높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최근 이제 삼월, 사월 증시가 크게 하락했던 것처럼 자산을 어느 순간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도 항상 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사공오공 세대에서는 투자 수익률보다는 조금 더 안정성에 무게를 두는 투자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어 제 블로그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까지 항상 이제 예금으로만 이제 자산을 모아오다가 막상 이제 은퇴를 할 시점에서 이렇게 큰 돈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냐라고 좀 조언을 하신 분들도 많은데, 어 사실 이 단기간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은퇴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어 저처럼 꼭 한 삼 년, 사 년 정도 기간을 두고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해서 어 위험도 분산을 하고 그리고 자산 기간에 대한 분산 투자를 하면서 어 위험을 최소화하면서도 시드를 늘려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단기간에 내가 이제 올해 일 년 안에 은퇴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이, 삼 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준비를 한다라는 그런 기간을 가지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퇴 후 노후 포트폴리오를 추천해 주신다면요?
저도 이제 처음에 이제 은퇴 준비 그리고 빠른 이제 파이어 준비를 하면서 상당히 좀 고배당주 투자를 한때를 많이 해봤는데, 어 그래서 이제 매월 한 삼백만 원 정도씩 배당금이 나오는 그런 고배당주 위주로 세팅을 어 했던 사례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원금을 이제 깎아 먹으면서 주가가 녹아내리는 그런 이제 종목들도 꽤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covered call 같은 것도 어 사실 이제 한국에도 이제 많이 있는 이제 이런 covered call이나 뭐 제피, 제피큐 같은 이런 covered call도 추종 지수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대비 상승률이 좀 많이 더딘 편이 있죠. 그래서 어, 계산을 해보면은 제피로 그냥 꾸준히 이제 배당금을 받으면서 매도 매수에 대한 고민 없이 안정적으로 이제 배당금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자 방법도 있는데, 오히려 동일한 금액을 뭐 이런 브이오오나 에스피엘지에 투자를 해서 그 종목을 내가 필요한 자금만큼 매도를 하면서 생활비를 활용하는 방법도 사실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내가 직접 매도를 하는 게 이제 사 퍼센트 인출률 또는 이제 칠 퍼센트 인출률을 활용을 해서 자산을 활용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 반대로 제피 같은 이런 covered call에 투자를 하면서 배당금을 받으면서 생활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좀 방법인데, 그래서 이거는 이제 투자 성향에 따라서 좀 정답이 이 존재하지 않고 투자 성향에 따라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어, 은퇴 방법을 좀 이 설정하는 게 조금 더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개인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이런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에스앤피 오백을 이제 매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안전한 이제 배당금, 이런 에스씨에이치디나 이제 배당주 투자를 통해서 배당금을 확보를 하고 나머지 절반 정도를 이제 지수 투자 사 퍼센트 인출률을 적용을 해서 확보를 한다라고 하면은 지수 투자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지면서 인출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노후 준비를 할 때 흔히 하는 실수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남이 어떻게 했다더라를 보고 그냥 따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블로그 유튜버들 보시면은 이제 내가 뭐 엔비디아 장기 투자로 이만큼 벌었다, 뭐 테슬라로 이만큼 벌었다, 그렇게 이제 뭐 강연을 하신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런 이제 투자 리스크는 매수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이제 강조드리는 게 이제 그 사람이 매수한 엔비디아와 당신이 매수하는 엔비디아는 전혀 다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개별주 투자나 이제 covered call 투자를 통해서 이제 은퇴를 하는 거를 좀 따라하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언제 투자하더라도 지수 투자의 수익률은 과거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 백 년 후나 저는 이 동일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꾸준히 남이 투자하는 것보다는 지수 투자를 통해서 오히려 안정적으로 자산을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은퇴 전략을 수립을 하시는 게 가장 좀 안전한 방식이라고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연금 계좌는 어떻게 운용하는 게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연금 계좌를 이제 이 소득공제 받는 이제 육백만 원 납입하는 거, 이제 그거를 이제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정도만 이제 딱 한도에 맞춰서 이제 세액공제 받을 만큼만 투자를 하시는데, 어 사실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은퇴 준비를 하면서 이 느끼는 부분은 이런 연금저축 계좌에서 연금을 수령할 때도 사실은 이제 연금소득세가 발생을 하고요. 저희가 이제 받는 이제 국민연금도 종합소득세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세액공제 받지 않는 연금 이 번 계좌에 납입하는 이제 투자금은 사실 어떤 세금도 인출할 때 투자 원금에 대해서는 어떤 세금도 발생하지 않고 어떤 건강보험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부분은 우리가 은퇴 준비를 하면서 가장 최종의 목적은 연금 이 번 계좌에 누가 더 많은 돈을 넣어서 인출할 수 있느냐가 가장 적은 세금으로 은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세액공제 받는 연금 일 번 계좌 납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육백만 원 납입 한도 채우시고 아이알피 삼백만 원도 채우시고 그리고 세액공제 받지 않는 연금 이 번 계좌에 구백만 원까지도 이제 채우셔서 먼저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에스에이 이천만 원을 투자를 하시는 게 사실은 이제 순서로는 가장 좀 중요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할 때 좀 부부가 같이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좀 절세 방식으로 유리한데요. 그래서 순서를 좀 정해드리자라고 하면은 이제 내 계좌 그리고 와이프 계좌 세액공제 받는 이제 육백만 원, 그리고 각각 삼백만 원, 그리고 각각 연금 이 번 계좌에 구백만 원, 그리고 투자금이 나오면은 아이에스 계좌 이천만 원씩 그 순서대로 좀, 어, 투자를 하셔야지 가장 나중에 이제 절세 효과를 좀 크게 볼 수가 있는 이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만으로 은퇴 준비를 끝낼 수 있을까요?
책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좀 딱 저는 이제 큐큐큐, 에스앤피 오백, 이제 에스씨에이치디 세 가지 이티에프로 좀 은퇴 준비를 좀, 어, 사실 끝낸 좀 사례이고요. 그리고, 어, 투자는 은퇴 준비에 있어서는 단순함이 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좋다라고 그냥 남을 따라서 투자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어떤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이런 신뢰감을 바탕으로 이제 이런 꾸준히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에 꾸준히 적립식으로 이제 자산을 이제 모아가는 그런 투자 방법이 가장 안전하게 자산을 모아가고 은퇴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이런 뭐 인터뷰나 강의 마지막 멘트로 뭐 세계 이티에프로 은퇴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 저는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은퇴 준비라는 게 좀 어렵고 너무 단기간에 해야지라고 좀 그런 욕심만 버린다라고 하면은 단순한 좀 투자 방법을 가지고 좀 세계 이티에프만으로도 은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 주셔서 좀 단 세 개 미국 이티에프로 은퇴하라 책이 좀 베스트셀러에도 십삼 주 연속 꾸준히 좀 유지를 하고 있고 좀 해외 판권까지 수출 계약이 마쳤는데요. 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꾸준히 제가 블로그에서 투자 기록 그리고 이제 투자 성과 제가 공개하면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도 많이 방문해 주셔서 어, 같이 좀 미국 지수 좀 장기 투자 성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지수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